말도 안 되죠, 정말. <laughs> 말도 안 되죠. 진짜, 진짜 되게 대범해요. 아니, 어떻게 이걸, 그것도 영화 한 장면을 이걸 캡처해가지고 어떻게 이걸 만들 수가 있을까요? 누가 이거, 이 영상만 잘못 본 사람은 여기 있는 사람이 진짜 경찰인 줄 알겠어요. 그쵸? 말도 안 돼요. 자, <clears throat> 그런데, 어, 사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살인사건 이야기만 뭐 들으셔서 그렇지만 유가족들은 얼마나 가슴이 아팠겠어요. 그쵸? 자, 그런데 이렇게 하고 이제 경찰들이 그래 뭐 황학동 그 남자 네가 죽였고 이렇게 막 하고 이제 그래 이제 사건 정리하고 너 다음 주에 뭐, 뭐 판사 판결 기다리고 있을 거고 야 유영철 가서 너 이랬는데 갑자기 이게 사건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고 있는데 갑자기 유영철이 이래요. 형사님, 저 때문에 고생 많으시죠? 아유, 제가 뭐 더 바라는 거 있겠습니까? 저같이 나쁜 놈이. 근데 형사님, 그 이문동에서 살해됐던 여자도 제가 죽였어요. 이런 식이야. 마무리 될라 하면 또 하나 얘기하고, 마무리 될라 하면 또 하나 얘기하고. 그러면서 또 여태까지 방식으로 자기가 자기만 아는 그 뭐라 그럴까요? 뭐 그 상황 정황들 있잖아. 그때 살인 사건이 어떻게 다 설명한 거야. 그러니까 얘가 한 거야 또 그거 보면. 그랬는데 얘가 또 얼마나 엿을 경찰을 여, 엿을 매기냐면 그러다 갑자기 제가 그거 언제 살인했다고 그랬어요. 아, 제가 했을 수도 있다고 하고 제가 상황을 잘 알고 있을 뿐이지 그게 그 증거 어디 있어요? 증거 어디냐고요? 아, 그래서 제 도끼에서 피라도 나왔어요? 아, 흉기 찾으셨어요? 뭐 이런 거예요. 버-, 부인해. 자기가 했다고 그래놓고 부인했어요. 그래서 결국에 이문동에서 그 여자 칼 맞았던 여자 사건이 있었거든요. 스물다섯 살 여자. 그거는 무죄 판결 받았어요. 증거가 없고, 없고 자기가 범행을 부인해가지고. 야, 이 사건을 담당하는 경찰은 얼마나 짜증나겠어요. 진짜로 얼마나 짜증나겠어. 이미 많이 죽인 놈인데 막 경찰을 지가 갖고 노는 거야. 자기는 어차피 이미 자기는 체포가 된 상태도 불구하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살해 수법에 대해서 궁금하지 않으세요? 살해 수법에 대해서 궁금하지 않으세요? 자, 살해 수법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 음. 자, 유영철은 어떻게 살해를 했느냐? 일단 간을 왜 먹었냐는 거예요. 어, 간은 왜 먹어? 왜 조각조각 냈을까? 경찰이 물었어요. 너 이 사람들 너 아는 사람이야? 아니요. 너 근데 이 사람들 왜 죽였어?
그냥요. 아무 느낌이 없어요, 저는. 아무런 이유도 없이 그냥 죽이는 거예요. 그리고 죽이는데 어떠한 죄책감도 느끼지 않았어요. 그런데 살인이 점점 치밀해지고 점점 횟수가 잦아지는 거죠. 나중에요. 윤락업소 여성들을 많이 죽였어요. 그런데 윤락업소 여성이 이제 콜을 해서 왔잖아? 그러면은 곧장 살인하는 게 아니에요. 한 시간 정도 대화를 해요. 이 얼굴을 가지고. 아이고, 고향이 어디예요? 일하기 힘들죠? 남자친구는 있어? 아유, 됐어. 뭐, 뭐, 나도 뭐, 나쁜 사람 아니니까. 고향 부모 안 보고 싶어요? 내가 전화 줄 테니까 부모한테 전화 한번 할래? 하고 부모한테 저, 안부 전화까지 하게 해요. 음. 그러면서 그러, 한, 한 번은 그러기도 하고, 한 번은 협박하기도 하고. 그리고 그, 정말 이상한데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여자를 막 목을 조르고 막 협박을 해요. 이 윤락업소 막 출장 마사지 온 여자를. 그러면서 핸드폰에 녹음을 해요. 나 지금 납치됐다라는 말을 하게 녹음을 해요. 진짜 또라이. 그래가지고 여자를 막 목을 조르고 막 협박하면서 야, 너 지금 말해! 말하라고 하고 막 거기다 녹음을 해가지고 여자들이 막 저, 저 지금 납치됐어요! 하고 녹음을 하게 만들고. 왜 그런 줄 알아? 그렇게 말을 해서 자신의 살해 시점을 다르게 하려고. 녹음을 해놓고 자기는 지금 살해를 저질렀지. 그런데 그 전화를 다음날 때리는 거야. 그러면 내가 죽인 시점과 내가 씨씨티비에 잡힌 시점과 얘가 전화 온 시점과 틀리니까 난 안 잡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리바이 만드는 거야. 나도 처음에 왜 그래야 되나 싶었는데 이게 그러니까 치밀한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얘가 진짜로 진짜 치밀해. 자, 경찰이 이제 점점 심문할수록 음, 뭐라 그랬냐면 처음에는 그냥 아무나 죽였대요. 아무나. 이 집 들어가서 죽이고 저 집 들어가서 죽이고. 그러고 나서 윤락 여성들을 죽일 때는 그냥 그냥 랜덤으로 걸리는 여자들 죽이고. 근데 나중에는 예쁜 여자만 골라서 죽였다고. 어? 성관계도 갖고.
자, 아시겠지만 범행에 사용한 건 바로 이 쇠망치입니다. 범행에 사용한 쇠망치예요, 이게. 이 쇠망치를 주요 사용하셨어요. 근데 이게 어디서 쓰는 거냐면 공사 현장 있죠? 공사 현장에서 이렇게 벽하고 바닥을 부수는데 이렇게 몰라 나도 이런 거 본 적 없어. 이렇게 부부부부 부실 때 쓰는 건, 거래요. 근데 이게 원래 이 여기에 이렇게 일 미터 정도 되는 되게 긴 막대기가 붙어 있는 거래요. 근데 이거를 휴대용으로 짧게 만들려고 그 막대기를 뜯어내고 자기가 고무 막대를 여기다 붙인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살인 도구로 개조시킨 거예요. 살인 도구로. 장난 없죠. 그리고 여기 하얀색 보이세요? 하얀색? 이게 고무를 박았잖아요. 근데 이게 내가 이렇게 했는데 이 힘을 못 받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망치를 좀 더 한 방에 때려서 사람들이 죽어나갈 수 있도록 여기를 다 석회로 발라가지고 튼튼하게 만든 거래요. 그러니까 침, 자기가 집에서 열심히 자신의 살인 도구를 만들어낸 거야. 창조해낸 거야. 그래서 한 방에 죽일 수 있도록. 그래서 머리와 얼굴을 가차, 가차 없이 막 하고. 왜 이걸 알게 됐냐면 경찰이 이제 하도 많은 사람을 죽였다고 하니까 이 사진들을 계속 보여주면서 야, 얘도 네가 죽였냐? 라고 물었대요. 그랬더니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형사님, 아 이건 아니죠. 이건 저랑 수법이 틀리잖아요. 전 한 방에 죽여요. 아, 소름, 진짜 짱소름. 와, 진짜 짱소름. 그냥 마치 여러분들이 비디오 게임을 하듯이 이 사람한테 살인은요, 뭔가 자기한테 훈장 같은 거? 그게 말이 안 돼요. 말이 안 돼요. 그래서 게다가 이제 죽은 여성들을 보면 사실 조금 아담한 키에 마른 여자들, 어, 키가 좀 작고 마른 여자들을 많이 죽였던 거예요. 그래서 경찰이 얘를 심리적으로 분석했을 때 얘가 이혼한 부인이 있어요. 이게 이혼한 부인이에요. 그 이혼한 부인과 비슷한 체구의 사람들만을 골라서 죽인 게 아니냐라고 추측을 했어요. 그래서 물어봤죠, 경찰이. 너는 왜 비슷한 사이즈의 여자들만 죽였냐, 아담한 사이즈에. 그랬더니 뚱뚱한 여잔 죽이고 나서 치우기가 무겁거든요. 그리고 키 큰 여자는요, 죽이고 나서 목을 잘라도 욕조 안에 안 들어가더라고.
자, 이 유영철이 했던 어록들 중에 이런 게 있어요. 범행 동기를 한 기자가 물었어요. 유영철 씨, 유영철 씨, 도대체 범행 동기가 뭡니까? 그랬더니 뭐라고 얘기했는 줄 아세요? 많은 기자들 앞에서, 언론 앞에서 여성들이 몸을 함부로 굴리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고, 어, 부유층은 각성해야 됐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살인을 한 거야? 그렇게나 많이? 그래서 그렇게나 많이 살인한 거야? 마치 자기가 이 세상에 잘못된 것들을 바로잡기 위해서 살인을 한 것처럼요. 그러니까 마, 마, 나는 정당하다 이거지. 아, 이, 그, 어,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유영철은 자신의 주변한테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아까 와이프랑 사진 살짝 보셨죠? 와이프도 있었어요. 와이프도 있었어. 대박이야. 유영철의 주변 사람들은요, 얘가 잔인한 연쇄 살인범이라는 걸 절대 믿지 못해요. 왜냐면요, 이 유영철의 가족들이 이십 년 동안 살았던 동네가 있었는데, 아유, 그 영철이가 그래 어렸을 때부터 이것저것 훔쳐가지고 교도소를 좀 들락거리긴 했는데 가족한텐 그렇게 잘하는 아주 착한 젊은인데. 초등학교 선생님한테 찾아갔어요. 초등학교 선생님이 어머, 물론 그 집이 좀 집안 형편이 어렵게 살긴 했지만 아주 조용하고 착한 아이였어요. 학급 일에도 솔선수범도 잘하고 운동도 잘하고요. 아이들하고 굉장히 친하게 지냈는데? 중학교 때 친구들은요. 물론 영철이가 연락이 잘 안 되긴 했는데요. 제주도에서 돈 열심히 잘 벌고 있다고 알고 있는데 이래요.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은 얘가 무슨 연쇄 살인범이라고 상상도 못하는 거예요. 삼남 일녀 중에 막내 아들로 태어났대요. 근데 이제 아버지가 서울에 와가지고 일자리를 막 구하고 좀 힘들게 살았나 봐. 근데 그러다가 아버지가 육 학년 때 술에 취해서 무단횡단을 하시다가 차에 치여서 돌아가셨어요. 아버지가 무단횡단으로 차에 치여 돌아가셨어. 어, 그러고 나서 얘가 뭐 성장기를 좀 겪다가 고등학교 때부터 절도를 시작해가지고 그때부터 소년원을 좀 왔다 갔다 했다고 해요. 근데 그러다가 스무 살 때 자신의 첫사랑, 이 와, 아내. 근데 아내가 열두 살이 많아요. 신기하죠, 그것도. 그래가지고 둘이서 열렬하게 사랑하다 결혼까지 해요.
근데 결혼을 하고 나서도 절도에서 얘가 손을 못 대는 거예요. 계속 뭘 훔치는 거예요. 그러다가 아들이 태어나요, 둘이. 그런데 또 아들이 태어나고 이제 정신 차리고 사나는데 얘가 또 절도에다가 뭐 강간 혐의까지 받아요. 그래가지고 아내가 유영철이 구-, 교도소에 들어가자 이혼 소송을 내요. 그리고 양육권을 가져가 버려요. 유영철은 교도소에서 이혼 통보를 받고 나서 자신의 와이프와 아들을 살인하기로 마음먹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내 인생 뭐 있냐? 너 내가 교도소에서 나가면 너 죽인다 하고 실제로 자신의 와이프와 아들을 죽일 마음으로 그 집에 찾아갔다고 자백을 했어요. 찾아는 갔는데 가서 보니까 아들이 너무 이쁜 거야. 애기잖아. 그래서 아들은 안 죽였어요. 그런데 와이프 전혀는 죽여야겠다 생각을 한 거죠. 그런데 와이프가 저쪽 집에서 맥주를 먹고 있는데 이건 되게 디테일인데 김에다가 맥주를 먹고 있는 거예요. 맥주 안주가 없어서. 그 모습이 불쌍해서 니년 내가 죽이려다 오늘 불쌍해서 봐줬다 하고 안 죽였대요. 치, 너도 네 가족이라 안 죽였나 보지? 어? 너도 가족 죽이려고 할 땐 그렇게 한번 생각하게 되잖아. 네가 죽인 사람들 다 가족 있거든? 난 이것도 좀 황당해. 아니 왜 살인이 재밌대? 어? 너도 네 가족 죽는 거 싫을 거 아니야. 아, 나 진짜 화가 나. 진짜 너무 화가 나. 화가 나 진짜. 자, 그래서 그때부터 얘가 와이프는 죽이지 않았는데 이때부터 무슨 생각을 가졌냐면 내가 이렇게 살아서 뭐하냐. 나는 살아있는 날까지 내가 죽기 직전까지 계속 사람을 죽이자 이랬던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강한 동기부여가 되나요? 여러분 생각에는? 누군가를 죽여버릴 만큼 강한 동기부여가 되는 거야 이게? 자기 와이프가 이혼 통보 좀 하고 이랬다고? 이게 무슨 말? 나는 그래서 그러니까 원래 사이코패스가 아니고서는 이건 강한 동기부여가 안 돼요. 그러니까 자기가 서울에 와가지고 교도소에서 나와서 그냥 사람 돌아다니면서 저 집이야! 들어가서 죽이고 어? 며칠 전에 봤더니 저 집에 노부부 사네? 저 집이야! 좀 돈 좀 사... 저 집 가서 죽이고. 그러니까 스스로 합리화를 시켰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러다가 윤락 여성으로 바꾸고 그러다가 젊은 여성으로 바꾸고 예쁜 여성으로 바꾸고 나중에 경찰에서 농담조로 유영철이 뭐라고 말했는지 아세요? 형사님, 저 진짜 저 붙잡힐 줄 몰랐어요. 아, 나 진짜 안 붙잡혔으면 올해 백 명은 죽였을 텐데. 실제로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유영철이 어, 그렇게 감옥에서 이혼 통보 받고 집에서 나왔대. 그러니까 핸드폰을 하러 갔대요. 핸드폰 요즘 사람들 다 있으니까. 그런데 여러분 질문할게요. 핸드폰 뒷번호로 유영철이 고른 게 뭔 줄 아세요? 얘가 신촌에 있는 어디 핸드폰 가게에서 핸드폰을 고른 한 거야. 근데 핸드폰 뒷번호가 뭐였는 줄 아세요? 유영철이 골랐던 뒷번호는 일팔일팔이었어요. 십팔 십팔이죠. 그런데 그 전화번호를 개통해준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하-, 했어요. 십팔 십팔은 핸드폰 개통을 하면서 사람들이 대표적으로 기피하는 번호예요. 그 핸드폰을 개, 개통을 해주면서 십팔 십팔이라는 쓰는 사람을 몇 명 봤는데 그 사람들은 보통 누구냐? 조직폭력배. 남을 위협해야 되는 사람들. 그래서 약간 좀 세 보이려고, 약간 세 보이려고 쓰는 숫자가 뒷번호 십팔 십팔이래요. 근데 유영철이 십팔 십팔을 쓰는 게 여기뿐만이 아니래요. 뭐 인터넷에도 아이디 만들잖아요. 그리고 뭐 통장 비밀번호, 뭐 여기도 다 십팔 십팔이래요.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뭘 알 수 있냐면 약간 그 교도소에서 나와서 뭔가 그 교도소에서 뭔가를 겪었는지 모르겠지만 이 세상에 대한 약간 분노? 이런 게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게 핸드폰 번호 십팔 십팔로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요. 처음에는요. 음, 이 사람을 이제 많은 그 과학 수사하시는 분들이 도대체 얘가 왜 이렇게 됐을까 하고 많이 연구를 하셨대요. 얘가 처음에는요, 살인수법이 조금 미숙했어요. 근데 점점점 치밀해지잖아요. 게다가 방화까지 저질렀어요. 불도 저질렀잖아요. 그 시아버지하고 그 간병이. 그래가지고 약간 자기가 범행 수법을 약간 바꾼 것처럼 만들었잖아. 그렇게 살인을 할수록 점점점 살인의 기술이 세련돼지는 거예요. 세련돼졌다는 표현이 맞을까요? 뭐랄까 좀 진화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얘도 그 자체를 즐기는 거야. 아, 지난번보다 이번 살인이 더 완벽했어. 이번 살인보다 다음번 살인은 좀 더 완벽할 거야. 마치 무슨 이게 무슨 일에 대한 성취감을 느끼는 거죠. 그죠? 숙련이 되다 보니까요. 그래서 이런 게 살인의 진화 단계의 어떤 연장선상에서 볼 수 있는 사이코패스의 행동이래요. 특히나 장기를 먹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장기도 정확하게 먹었는지에 대한 증거 자료는 없어요. 왜냐면 경찰이 너 믹서기에 갈아 먹었다고 했는데 그 믹서기를 찾아야 이게 진짜 이 범행이 됐는데 믹서기를 못 찾았대요. 그런데 얘는 이제 장기를 막 먹잖아, 간을. 그 쾌감을 느끼고 나서 그 살인을 저질렀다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간을 그럼 왜 먹은 줄 알아요? 진짜 이것도 이상해요. 얘가요, 큰형이 죽었어요. 자기가 아들, 얘가 결혼해서 아들 태어났을 때쯤 자, 큰형이 죽었어요. 아버지는 여섯 살 자기가 어렸을 때 그 술에 취해가지고 차에 치여 돌아가셨잖아요. 근데 이상하게 유영철은요, 자신의 아버지와 자신의 큰형이 간질 때문에 죽었다고 생각을 해요.
자명하게 자신의 아빠는 교통사고로 죽었고 형도 다른 일 때문에 죽었는데 오니 우리 가족은 다 간질이 있어요. 간질 때문에 죽은 거예요. 이렇게 믿고 있대요. 그래서 나는 그 유전자가 나 안에 흐르기 때문에 간질이 나한테 올 수 있기 때문에 나는 간을 먹어야 된다고. 정말 보통 아니죠. 보통 내기 아니에요. 자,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이제 유영철이 이제 마지막에 그 현장 검증도 하고 이제 뭐라 그럴까 그 재판도 받고 하는 측에 변호사가 필요해요. 변호사가요. 근데 얘가 직접 자신이 원하는 변호사를 지목했어요. 국선 변호인을, 아주 유명한 모 여성 국선 변호사를 내 변호사로 하게 해달라. 그게 겁나 당당해. 너 뭐가 이렇게 당당하니? 뭐 먹고 당당하니? 어? 되게 유명한 여자야. 근데 그 여자가 알고 보니까 두 번째 저지른 살인사건 집 근처에 살고 있었어요. 그래서 너 왜 이 여자를 네 변호사로 선임해달라고 하냐라고 했더니, 제가 사실 옛날에 구기동 살인사건 저지를 때요. 제가 그 여자 죽이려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 집 주변에 인부들이 작업을 하더라고. 그 내가 그걸 못 갔잖아. 나한테 살해당할 뻔했다가 살아났기 때문에 나를 좀 더 잘 이해하지 않을까요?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네, 물론 이것은 성사되지 않았습니다. 그가 변호사를 갖게 됐을까요? 여러분, 사람은요, 재판에, 그러니까 피해자, 이런 범인들은 재판을 치르기 위해서는 버-, 변호사가 필요해요. 변호사를 구할 수 있었을까요? 자기가 먼저 자백해놓고 죽였다고 하는데? 네, 국선 변호사예요. 국선 변호사 중에서도 이미 모든 걸 자백했고 얘는 명백하게 잘못된 사람인데 얘를 변호해줄 변호사가 있었을까? 근데 있더라. 그 사람을 나쁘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나라에는 사형제를 폐지하고자 하는 변호사 그룹이 있대요. 단체가 있대요. 그러니까 이 변호사 그룹은 사형제는 인간의 존엄성에 벗어난다. 그래서 안 된다고 생각을 한대요. 그래서 이 분들이 자원해서 국선 변호인으로 선임이 됩니다.
하지만 법정에서 총 마지막까지 이십 명을 살해했다고, 어, 유죄 판정을 받은 유영철은 결국 그해 십일월 사형 선고를 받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